아, 협회에서 또 타이틀전 하라네? 아, 그리고 뭐 댓글에서도 타이틀전 왜 안 하냐고 하는데, 아니 씨, 타이틀에 도전할 사람이 있어야지. 지금 한국에서 나 이길 사람이 있나? 현역 중에? 아니, 내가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다니까? 내가 최근에 누구랑 경기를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서. 아, 볼까? 김민호, 릴석지, 진개성, 타지리, 앙드레? 음, 또 누가 있냐? 어, 아이돌, 엉클머니, 심지어 우리 팀인 두억이까지 다 이겼어. 아니, 근데 내가 지금 누구 타, 누구랑 타이틀전을 해? 내가 지금 타이틀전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고 있다니까? 아무도 도전을 안 하잖아. 도전할 명분도 못 만들어 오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평하게 너희들에게 기회를 줄게. 누구의 도전이라도 이번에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뭐 저랑 경기를 해봤던 분들이 또 도전을 해도 좋고, 뭐 김민호라든지 아니면 옆 동네 애새끼들이라든지 아니면 저랑 경기를 또 안 해본 예전의 인연들도 좋고, 누가 돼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도전 받습니다. 왜 타이틀전 하래잖니? 뭐 하나만 하겠다만 그래도 뭐 하라면 해야지. 뭐 이렇게 직원이. 대신 도전할 때 좋은 경기 만들겠다라는 각오로 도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누가 됐든 즐거운 게임 합시다. 감사합니다.